나는 양평군 노인복지관의 사회복무요원이다. 솔직히 사회복지 업무를 처음 시작했을 땐 겁이 났다. 복지 관련 일에 대해 아는 것도 없었고 실제로 일을 시작했을 땐 힘들게 느껴지기도 했다. 하지만 여러 가지 일에 적응하고 나니 생각만큼 힘든 일이 계속되지는 않았다. 친절하게 대해준 어르신들 덕분에 생각이 바뀌었는데 친절을 먼저 베풀면 어르신들도 친절을 돌려준다는 것이다.
어우, 너무 친절하게 잘해주시네. 너무 친절하게 잘해주시네.
사실 당연하게 할 일이라고 생각해서 한 것뿐인데 사소한 인사에 보람을 느낀다. 우리의 업무는 어르신들의 회원가입을 도와드리고 프로그램 관리 및 시설 관리를 하는 것이다. 그 외에도 주어진 일을 열심히 하다 보니 칭찬도 듣고 성취감도 느낄 수 있었다.
생각 한번 말씀해 주세요.
네, 우선 사회복무요원 제도는 나라를 위해 책임을 다하고 있는 매우 의미 있는 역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개인적으로도 저희 복지관에서 근무하시는 사회복무요원들만 봐도 각자의 의무를 다하고 또 복지관의 일원으로서 책임감을 가지고 열심히 업무를 수행하는 요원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요원들이 없었더라면?
네, 만약 사회복무요원분들이 안 계셨더라면 노인복지관에서 제공되는 복지 서비스들이 상당한 공백이 생겼을 것 같습니다. 또 도움이 필요한 분들이 적절한 서비스를 받지 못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생각합니다.
비록 작은 일이지만 누군가에게는 꼭 필요한 일이다. 그 순간 나는 단순한 요원이 아니라 사회를 지탱하는 한 사람임을 느낀다.